살다 보면 갑자기 전쟁 같은 순간이 찾아오죠? 아니, 왜 내가 이런 일을 겪어야 해? 나는 준비도 안 됐는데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을까? 갑작스런 병원 진단서 한 장, 회사에서 들려온 예상치 못한 소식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마음을 전하는 수현TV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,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. 성경 말씀을 좀 요약해 드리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쳐들어왔습니다. 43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, 싸움은 정말 처음 겪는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나가 싸워라 라고 하십니다. 그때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어 기도를 했는데, 손이 올라가 있으면 이스라엘이 이기고요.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. 결국 아론과 훌이 옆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주었고 그 싸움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. 저는 이 장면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홍해는 갈라주셨으면서 왜 이번에는 싸우게 하셨을까? 곰곰이 묵상해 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싸움을 통해서 믿음을 배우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. 우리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? 직장에서 아무리 준비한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무너질 때, 가족 안에서 갈등 때문에 마음이 지칠 때, 매달 밀려오는 카드값이나 대출 때문에 답답할 때, 그럴 때 우리도 속으로 외치잖아요. 하나님, 왜 지금이죠? 저는 준비가 안 됐다고요. 근데 돌아보면 그 순간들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더라고요. 마치 운동할 때 근육이 고통 속에서 자라듯 믿음도 인생의 전쟁터에서 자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깨닫게 된 게 있는데요. 혼자서는 끝까지 버틸 수 없다는 겁니다. 모세도 손이 무거워서 결국 내려왔잖아요. 그때 아론과 훌이 옆에서 붙잡아 줬지 않습니까? 저 역시 힘들 때 옆에서 손을 내밀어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괜찮아. 내 잘못 아니야. 너 혼자 아니야. 그 말 한마디가 제 삶을 붙들어줬거든요.
여러분, 혹시 지금 아말렉 같은 싸움이 있으신가요? 직장에서, 가정에서, 아니면 마음 깊은 곳에서요. 기억하세요. 하나님은 싸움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싸움에서 이길 힘도 함께 주시는 분이라는 걸요. 그리고 여러분 곁에서 반드시 아론과 훌 같은 손길이 있다는 것도요. 지금은 안 보여도요, 언젠가는 꼭 나타나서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 줄 겁니다. 그러니 오늘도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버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수현TV였습니다.